안녕하세요. 산행티비입니다. 오늘은 산삼 꿀절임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내용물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잘 분쇄가 되었습니다. 맛있는 산삼 꿀절임이 될 것만 같습니다. 좀 이따 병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분쇄는 참 잘 되었습니다. 곱게 갈렸습니다. 여기에 술을 좀 부어서 갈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잘 갈립니다. 자, 산삼을 부었습니다. 이제 꿀을 부어 보겠습니다. 밤꿀입니다. 밤꿀. 아, 잘 올라오구나. 됐다. 이제, 이제 휘저 보겠습니다. 음, 괜찮은데 색깔.
곱다. 색깔 좋아. 여기 한번 보세요. 음, 이렇게 됐습니다. 산삼 꿀절임입니다. 산삼 꿀절임. 건강의 맛입니다. 이렇게 해서 추운 겨울날 먹으면 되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좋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산삼 꿀절임 완성입니다. 완성했습니다. 이쁘죠? 산삼 꿀절임을 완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 좋습니다. 저희 산행티비를 아껴주신 시청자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산삼 꿀절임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곱습니다. 색깔이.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